작은 도서관을 옮겨 짓기 위한 평창군의 예산을 의회가 부결시켰습니다. 도서관을 옮기면 이용이 더 불편한 데다가 이전 예정지는 전 군의원이자 군수선거 출마자의 소유여서 부결에도 논란은 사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평창군 용평면에 있는 작은 도서관. 예전에 어린이집으로 사용되던 건물인데 도비와 군비 등 1억 원을 들여 새 단장을 마치고 2017년 2월 도서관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평창군이 이곳 작은 도서관에 대한 이전 신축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노후된 건물 탓에 주민 이용이 불편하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건물이 오래되기도 했고 내부에서도 좀 방음이 안 되다 보니까 조금 민원이 조금씩 이제 계속 있었어요. 위치는 현 위치가 이제 좋긴 좋거든요.
새로 지을 부지를 확정하고 땅 매입을 위한 예산을 의회에 제출했는데 시민회 내 논쟁이 벌어지다 표결까지가 4대2로 부결됐습니다. 이곳 평창군이 선정한 도서관 이전 부지는 교통이 불편하고 도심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는 문제점이 지적됐습니다. 실제로 해당 토지는 학교나 주민 거주지에서 현재의 도서관보다 훨씬 멀리 있습니다. 짓다만 아파트가 흉물로 방치된 것처럼 주민이 늘어날 지역도 아닙니다. 평창군이 이 땅을 이전 지역으로 선정한 게 특정인의 매입 요구에 따른 것이란 의혹도 제기됩니다. 땅 소유자는 다름 아닌 전 군의원으로 군수 출마까지 했던 A씨. A씨는 심의 전에 일부 의원들에게 안건 통과를 종용하기도 했습니다.
도시계획도로가 나고 유치원이 있고 이러니까 땅을 팔 의향이 없냐고 그래서 왜 도서관 진다 그러길래 뭐 추진해보던 건데 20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건데 내가 뭐 부동산 두 개 하는 놈도 아니고.
주민들은 도서관 이전 계획도 몰랐고 해당 부지는 얼토당토 않다는 입장입니다.
지금이 아침에는 거기 영화관도 있고 뭐 사람들이 아무래도 많이 모이는 장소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기가 좋고 저쪽에는 아무래도 좀 들어가 있으니까 돈이 있다면 차라리 그걸 헐고 새로 지으면 더 좋고.
작은 도서관 부지 매입 계획이 군의회의 제동으로 무산되면서 어쩌면 해프닝에 그쳤지만 평창군의 행정이 특정인의 요구에 따라 움직였다는 의구심은 좀처럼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